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루시라고 합니다. 이름은 루시입니다. 견주님께서 전해주길 원하신 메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픈 곳은 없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루시가 떠나는 날을 계획하고 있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지금 돌봐주고 있는 영이나 함께하고 있는 친구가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벚꽃나무 아래에 묻어줬는데 마음에 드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항상 엄마를 빤히 쳐다봤었는데 왜 그랬던 것인지 네, 궁금하다 하셨고요. 환생에 대한 계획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루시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처음에 보였고 느껴지는 것들은 이러한 것들입니다. 이 아이는 견주님과 함께하면서 즐거움이 많았어요. 그만큼 가지고 있는 기쁨이 많은 그런 모습으로 보였습니다. 시선을 잘 맞추고요. 바라봄이 많았어요. 항상 주의 깊게 들으려 했고요. 실제로 말을 아주 잘 알아듣곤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무언가 루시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애씀이 필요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멀리 다니지 않고 가까이 있어요. 다른 동물 친구들은 필요하게 느끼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불편하게 생각한 것 같은데 몇몇 좋아하는 친구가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런 모습들을 처음에 교감하면서 볼 수 있었습니다. 루시를 기다려봅니다. 어, 지상에서 볼 수 없는 정말 어, 뭐랄까 확대될, 확대되어 보인다고 할까요? 아이들의 웃는 표정이 지상에서 있을 때의 기쁜 표정과 어, 사후 교감으로 바라보는 그 기쁨의 표현은 훨씬 더 잘 보이고 명확하게 느껴지곤 해요. 어, 그런데 그 기쁨을 가득 머금고 있는 모습이 먼저 보였습니다. 예쁜 눈웃음을 지었고 있었어요.
엄마가 남겨준 메시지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루시 아픈 곳이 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어, 먼저 전해지는 마음의 기쁨, 그리고 감사함, 사랑의 마음이 전해집니다. 아픈 곳이 없니? 라는 이 안부의 물음에 대해서 아픈 곳이 있다 없다가 아니라 그 물음을 물어봐 준 것에 대해서 기뻐하고 있었고 감사하고 있었고 어, 사랑하는 마음이 먼저 전해졌습니다. 나는 고통이 있지 않습니다. 고통이나 불편함은 나를 바라보지 못합니다. 그것들은 나에게 닿을 수 없어요. 나에게 닿기 위해서는 나와 같이 그것에서 벗어나야 하니까요. 나와 함께 있다는 것은 고통이, 사망이 끝났다는 의미입니다. 나는 완벽하며 편안합니다. 음, 실제로 또 보이는 모습은요, 너무나 즐거워하고 편안해 보였고, 네, 사랑의 마음을 전할 수 있, 있을 만큼 아무런 불편함이 전해지지 않았습니다. 루시가 떠나는 날을 계획하고 있었을까라고 물었습니다. 계획한다는 것보다 기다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모든 준비가 이루어지길 기다렸으며 대부분의 기다림의 시간을 나는 감사함으로 하나씩 하나씩 바라보았어요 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모든 준비가 이루어지기를 이라는 것은요, 엄마의 마음이, 예, 엄마가 이별을 할 수 있도록, 놓아줄 수 있도록 그 마음이 준비되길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돌봐주는 영이나 함께하는 친구가 있을까라고 물었습니다. 당연히 우리 모두는 안내와 사랑을 받습니다. 고귀한 영혼은 쉬지 않으며 그들로부터의 사랑을 우린 다시 또 바라보고 있어요. 이곳에 나와 같은 영혼이 너무나 많아요. 나에게도 친구가 있습니다. 우린 서로의 기쁨을 나누며 함께 즐거워해요.
엄마가 벚꽃나무 아래에 묻어줬는데 그곳이 마음에 드니? 라고 물었습니다. 어느 곳에 묻었어도 나는 그것에 놀라거나 혹은 기뻐하지는 않아요. 나는 그곳에 있지 않으니까요. 나를 어딘가에 놓아두었다는 마음이 엄마에게 상처가 되지 않길 바랍니다. 사실은 그렇지 않으니까요. 나는 그곳을 지키지 않으며 그곳을 바라보지 않아요. 그저 엄마와 함께 바라볼 뿐입니다. 루시는 항상 엄마를 빤히 쳐다봤었는데 왜 그랬던 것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것은 엄마의 마음을 들으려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원하는 것은 엄마의 마음이었어요. 엄마가 어떤 것을 바라보는지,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내가 지켜보고 있음을, 내가 사랑으로 바라보고 있음을, 엄마는 나의 그런 모습들을 바라본 것이에요. 라고 합니다. 환생에 대한 계획이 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탄생은 멈춰진 적이 없어요. 체험은 우리가 성장하는 것에 꼭 필요한 것이니까요. 엄마가 계속해서 영적으로 성장하며 나아가듯이 나 또한 계속해서 따라가려 합니다. 그것은 무척 기쁜 일이에요. 라고 합니다. 네, 어, 루시와의 교감은 이렇게 마쳤습니다. 아픈 곳은 있는가? 라는 물음에 그런 것은 발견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물론 어떤 예전의 상처, 어, 이런 것들을 그대로 흔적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있긴 있었지만 그것은 아이들이 원해서 그대로 있는 것이지 어쩔 수 없어서 그 상처를 가지고 있는 건 아니었거든요. 루시도 마찬가지로 네, 완벽하고 편안해 보였습니다.
떠나는 날을 계획했던 것이 아니고 그것은 어쩌면 미리 계획되어 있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기다림을 어, 감사함으로 채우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엄마가 준비가 되기를 기다리기도 했고요. 그 기다림 또한 감사함으로 채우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돌봐주고 있는 영도 있고요. 친구도 많다라고 합니다. 나중에는 어떤 친구가 있는지 더 자세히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벚꽃나무 아래에 묻어줬는데 마음이 드는가 라는 물음엔요. 그것에 대해서 마음에 들다 안 들다 그런 표현은 아니었어요. 그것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단지 엄마가 어, 나를 그곳에 놓아두었다라는 마음이 에, 갖지 않기를 바랬던 것 같아요. 네, 그것을 좋다 나쁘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어, 어느 곳을 놓아두어도 놀라거나 혹은 기뻐하거나 하지는 않는다라고 하네요. 네, 특별히 음, 이것에 대해서 묻어, 유골함을 묻어주는 것, 어떤 묻어주는 것에 대해서 아이들은 그것에 관심을 갖고 있다라고 이야기 들어본 적이 별로 없어요. 어, 그리고 엄마를 항상 쳐다보고 있었다라고 했거든요. 저도 처음에 어, 보았을 때 이 아이는 정말 눈을 잘 마주치네 라고 제가 이제 언급을 했잖아요. 사실 어, 교감을 하기 전에 전까지는 저는 질문을 잘 살펴보지는 않아요. 원래는. 어, 그런데 살펴본다 한들 그것에 대해서 이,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지는 않는데요. 실제로 루시는 네, 견주님께서 이야기해 준 것처럼 정말로 너무나 잘 마주치고 있었어요. 너무나 잘 들으려 애썼던 것 같습니다. 환생에 대한 계획은 기쁨으로 따라가려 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교감은 이렇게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